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의 Dalsoon입니다. 오늘 작품 모델샷부터 한번 볼게요. 모델분 모시고 싶죠. <laughs> 근데 요즘 너무 바빠요. 그래서 제가 모델을 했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laughs> 옷이 편하기도 하고 패턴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골덴으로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번 원단은 내돈내산 코튼빌 원단이긴 하지만 제가 고밀도 원단을 워낙 좋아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어머, 웬일이에요. 저는 세일할 때 샀는데 고밀도 원단이 이 가격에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건가요? 전 그래서 나중에 훨씬 더 많이 샀어요. 원단이 너무 좋아요. 그 프라다 원단의 약간 서걱거림? 그런 느낌도 약간 있고요. 그 면실크 있잖아요. 물에 젖으면 약간 뻣뻣한데 마르면 찰랑찰랑. 이 원단도 그래요. 빨래를 할 때는 굉장히 뻣뻣해지는데 마르고 나면 정말 적당한 서걱거림과 적당한 그 찰랑거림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고밀도 중에 너무 얇지도 않고 완전 추천이에요. 바지나 자켓으로 너무 최고인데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그뿐인가요? 제가 오늘 만들려는 바지가 통바지 스타일인데 한 폭에서 바지가 나오는 거 있죠. 물론 제가 짧아요. 그래도 그 폭 안에서 앞뒤판이 다 나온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오늘 제가 활용하는 패턴은요, 파자마 패턴을 활용할 거예요. 기존에 제작하셨던 분들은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파자마 패턴을 안 갖고 작업을 하신다면 그냥 초보분들은 파자마 패턴을 제작하시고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주머니와 그 다트 잡는 멋 이외에는 똑같거든요. 앞 뒤판에서 모두 옆선과 가랑이 라인에 2cm 폭을 자연스럽게 넓혀줄 거예요. 보이시죠? 2cm를 측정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만든 패턴이요, 그 약간 7부 스타일로 만들어 가지고 소포지 길이 때문에 제가 5cm 정도를 좀 짧게 제작을 했던 패턴이에요. 그래서 5cm를 넓힌 상태에서 길이를 길게 넓힌 상태에서 시접 2.5cm를 밑에 추가할 거예요. 기존에 만들었던 파자마 패턴을 활용해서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요. 파자마를 제작하셨던 분은 파자마를 입어보시고 그 스타일을 생각하시면서 통을 넓히거나 길이를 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세요. 자르고 난 나머지 폭에서 앞판이 나왔어요. 앞판도 같은 방법으로 길이 5cm 늘리고 시접 2.5cm 밑단에 주고 허리 5cm 시접으로 넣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재단을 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파자마 패턴을 바지로 변신시키는 두 가지 포인트죠. 통이 너무 넓기 때문에요. 통 부분에 다트를 줘서 예쁘게 라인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주머니를 제작하잖아요. 지금 다트 잡는 라인을 잡고 있는데요. 10cm 옆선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밑단과 수직으로 30cm 되는 지점에 포인트를 표시했어요. 다트 지점이에요. 안쪽으로 3.5cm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트를 넣었어요. 앞판의 한쪽 면에만 다트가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요. 정확한 지점에 반대편 앞판에도 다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포인트를 실표뜨기로 표시를 해줄게요. 실표뜨기는요, 그 포인트가 되는 지점을 실을 길게 남겨놓고 자르신 다음에 앞뒤판을 살짝, 두 개의 앞판을 살짝 벌리신 다음에 가위로 그 사이를 오려주시면 두 개의 패턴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시침실로 하는데요. 지금 제가 집에 시침실이 없네요. 밀리지 않고 두꺼워서 좋긴 하거든요. 밑단에도 3.5cm 포인트 부분을 저는 표시하기 위해서 실표뜨기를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앞뒤 원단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잘라주면 두 개의 패턴에 모두 포인트가 표시가 되겠죠. 실밥이 작아서 표시는 잘 안 되는데요. 보시면 그 다트 길이 30cm 지점과 밑단에 3.5cm 그 폭이 표시가 됩니다. 그 기준점을 다시 한번 초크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각각의 다트 포인트들을 잡으셔서 다트 부분을 잘 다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트를 안쪽으로 꺾을 거예요. 그래서 양쪽 다트를 다리미로 정돈을 하신 다음에 그 부분을 봉제합니다. 보시면 다트 봉제한 부분의 겉모습이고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봉제가 되었어요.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초크로 그려진 다트 부분을 이렇게 봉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단 마무리할 때 같은 방향으로 시접을 꺾어주시면 돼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보이시죠? 그 각각의 포인트들을 연결해서 다트를 봉제해줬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바지로 변신하기 위한 포인트, 주머니죠. 앞판에 주머니를 달아줘야 되는데요. 옆선에서 5cm 들어간 지점과 저희가 시접을 5cm를 줬기 때문에요. 주머니 손 들어가는 폭을 저는 한 20cm로 잡았어요. 5cm 폭을 띄우고 15cm 주머니 들어가는 부분을 넓혀줬어요. 그 두 포인트를 연결해주면 주머니 라인이 만들어지겠죠? 그 부분을 그려준 다음에 주머니에 안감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저는 그냥 같은 원단으로 했어요. 원단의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반을 접어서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앞판에 붙는 부분은 사선으로 오려지겠죠. 두 개의 원단을 가로 30cm와 세로 25cm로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주머니 부분에 한쪽 면을 연결해 줄 거기 때문에 펼친 상태에서 주머니 달리는 앞판의 옆선과 똑같이 맞춰서 주머니감 두 장과 앞판 두 장을 동시에 오려줍니다. 오릴 때 시접 1cm를 제외하고 오려줘야 되기 때문에 시접 1cm를 주고 같이 오려주겠습니다. 이 원단도 앞뒤가 있는데 표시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안감 쪽에. 주머니 부분 사선을 맞춰서요. 겉과 겉이 마주하게 앞판과 주머니 연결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접 1cm 부분을 봉제하겠습니다. 다른 한쪽 앞판에도 겉과 겉을 연결해서 주머니감을 연결해주고 시접 1cm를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모두 봉제할게요. 주머니의 겉과 앞판의 겉을 마주해서 사선 부분을 봉제를 했습니다. 경계를 명확하게 다리미로 정돈해 주시고요. 주머니감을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이 사선 부분을 먼저 상침을 해줍니다. 상침한 선이 보이세요? 그런 다음에 주머니를 반으로 접어서 옆선과 잘 맞춰주면 이제 앞판에 라인이 형성이 되죠. 주머니를 이제 앞판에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 전에 뚫려있는 이 밑판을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짜잔! 그런 다음에 주머니가 움직이지 않도록 바지의 옆선과 허리선에서 시접 안쪽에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한 0.5cm가 되겠죠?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주머니 부분까지 고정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다트도 넣었고 주머니도 넣었고 우리가 바지로 만들기 위한 두 가지 작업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그럼 그 이후의 작업은 파자마하고 똑같습니다. 앞판 위에다가 뒷판을 하나씩 얹어주는데요. 겉과 겉을 마주해서 가랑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바지통을 먼저 봉제를 해줍니다. 두 개의 바지통이 완성이 됐다면 하나의 통을 뒤집어서 나머지 바지통에 넣어서 겉과 겉이 마주하게 가랑이를 포인트로 주머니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각각의 포인트들을 맞춰서 하나의 다리통으로 맞추신 다음에 가랑이 부분을 봉제하고 오버록 처리까지 하겠습니다. 가랑이 오버록 처리까지 끝났다면 이제 허리단을 연결해야 할 텐데요. 저는 이번에는 허리단을 30수 워싱 광목으로 대줄 거예요. 안감 부분에는 피부와 닿기 때문에 저는 이 뻣뻣한 겉감보다는 별도의 허리단을 넣는 게 더 이렇게 입을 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허리단을 연결할 때는 식서 방향보다는 푸서 방향으로 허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원통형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4등분 해보시면 거의 이렇게 폭이 맞아요. 푸서 방향으로 했기 때문에 신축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당겨가면서 허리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각각의 포인트들을 우선 맞춰주시고 1cm 시접 부분으로 해서 연결을 쭉 해주겠습니다. 허리단을 모두 연결을 해서 시접을 바닥으로 꺾어서 다려줬어요. 잘 정돈을 하신 다음에 지금 다려진 부분을 경계로 안쪽으로 허리 덧단을 꺾어서 박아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이에 원통형 고무줄을 넣어서 당기면서 이번에는 봉제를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바지 원단이 두꺼울 때는요, 이렇게 허리단을 안감만 달리 되는 게 아니라 아예 허리단을 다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다른 작품에서도 고무줄 연결할 때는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선으로 박은 다음에 연장선에서는 지그재그로 봉제를 했어요. 그러면 고무줄 허리가 탄성을 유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직선 박기와 지그재그를 병행해서 연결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 부분을 박으면서 연결하겠습니다.
이번 바지를 제작하면서 기본 패턴이 파자마 패턴이기 때문에 반복되는 작업은 제가 많이 생략하면서 새로 추가된 주머니 부분과 다트 잡는 부분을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주머니도 체크하시고 다트도 예쁘게 나왔죠. 이제 밑단만 오버록 처리해서 오버록 라인을 따라서 봉제하시면 완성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저는 골덴으로도 겨울 바지를 만들었는데요. 이때는 주머니를 넣지 않았어요. 원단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안감을 따로 댈 수 있었는데 뭐 개인적인 취향에 의해서 저는 주머니를 별로 사용하지 않거든요. 뚱뚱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골덴으로도 제작했을 때 너무 이뻤고요. 요즘 이런 스타일이 유행이라서 그런가 누가 입어도 이쁘더라고요. 한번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